안녕하세요. 들으시면 아마 어이가 없을 시댁을 고발하려 합니다. 시댁살이라고 칭하기에는 너무 가벼울 정도로 황당한 시댁 얘기죠. 전 사십 대의 평범한 결혼 생활을 꿈꾸던 사람이었습니다. 저보다 한 살 위였던 남편은 듬직하지만 귀여운 구석도 있던 딱 제가 선호하던 이상형에 가까운 사람이었습니다. 때로는 아빠처럼, 때로는 가장 친한 친구처럼 제 곁을 지켜주며 함께 했었죠. 안 그래도 좋은 마음이 있는데 주변 지인들이 너무 잘 어울린다며 잘 만난 것 같다는 주변 지인들의 말을 들을 때마다 사랑하는 마음이 더욱 깊어진 것 같습니다. 남편은 은근히 자상한 구석이 있던 사람이었어요. 뭔가 로맨틱한 구석이 있다고나 할까요? 어느 날은 일에 치여서 지친 저에게 갑자기 꽃다발을 선물해 주기도 했고, 또 어느 날은 좋은 일이 생겨서 기분 좋은 저에게 당사자인 저보다 더 축하를 해주며 가끔은 행복함에 눈물까지 보이곤 했죠. 오히려 제가 더 무뚝뚝한 편이었고 남편이 더 감성적인 느낌이 많았습니다. 제게 늘 주기적으로 꽃다발을 선물했었는데 그런 그 사람의 노력에 고마운 마음에 보답하고자 제가 반대로 꽃다발을 선물한 적이 있어요. 남자에게 꽃 선물을 해본 게 처음이라 이게 괜히 엄청 떨리더라고요. 그렇게 꽃다발을 줬는데 그걸 봤더니 함박 웃음을 짓다 이어 눈물을 흘리는 사람입니다. 꽃말 하나하나가 적힌 작은 편지를 보며 이걸 사면서 꽃말까지 고민을 했을 제 모습이 떠올라서 너무 감동이었다고 하더군요. 이렇게 감성이 풍부했던 사람이었죠. 제가 나름 애교를 부려보려고 노력을 해보긴 했는데 남편의 과한 애교와 사랑스러운 모습들을 이길 수는 없었습니다. 지인들에게 이런 귀여운 면과 감성적인 면이 있다고 말하면 다들 믿어주질 않았죠. 왜냐면 외적인 모습은 정말 듬직한 남성 그 자체이니 말입니다. 생긴 것과 다른 행동들은 여기서 멈추지 않았어요. 직장 때문에 회사 근처에서 자취를 하던 저희 집에 자주 와서 이것저것 맛있는 음식도 해주곤 했습니다. 저는 요리에 영 소질이 없었는데 남편은 밑반찬부터 시작해서 어려운 요리들을 금세 뚝딱뚝딱 해내곤 했어요. 무엇보다 그 음식들이 제 입에 딱 맞아서 저희는 집밥 데이트도 즐겨 했답니다. 제가 한식이 먹고 싶으면 한식을 뚝딱 해줬고 양식이 땡긴다고 하면 양식을 뚝딱 해줬죠. 거짓말 하나 보태지 않고 남편이 만들어준 음식들이 너무 맛있어서 솔직히 배달을 시켜 먹기가 싫었어요. 남편은 힘들었겠지만 전 그게 훨씬 맛있더라고요. 그렇게 남편과는 평범한 그런 연애를 한 지 이 년차가 되었을 때 결혼을 결심했습니다. 나이도 딱 적당한 나이였지만 저희 두 사람 모두 아이를 원했기에 조금은 서둘러서 결혼하고 싶은 마음도 있었어요. 이런 저희의 뜻을 양가 부모님께서도 흔쾌히 받아주셨고 순조롭게 결혼까지 이어졌어요. 저도 그렇고 남편도 열심히 일하고 돈을 모은 덕분에 저희 수준으로 집도 구하고 살림살이들도 다 채울 수 있었습니다. 물론 집은 대출을 끼지 않고는 도저히 해결할 수는 없었지만요.
결혼한 후에도 맞벌이를 하면서 각자의 일에 충실하면서 그렇게 살았습니다. 한 한 달 정도는 시댁의 간섭도 일체 없었기 때문에 정말 행복했어요. 그런데 그 한 달의 행복은 정말 한 달에서 딱 멈췄고 지옥의 문이 활짝 열렸죠. 하루는 저보다 두 살 어린 신우가 뜬금없이 전화가 왔어요. 새언니, 저예요. 잘 지내죠? 아, 네, 아가씨. 저는 잘 지내고 있어요. 아가씨도 잘 지내시죠? 네, 언니한테 부탁할 게 있어서 연락했거든요. 제가 이번 주말에 시댁 그 형님이 보자고 하셔서 형님네 들렸다가 시댁도 가야 하거든요. 아무래도 애들을 데리고 가기가 조금 그래서 언니한테 좀 부탁을 하려는데 괜찮죠? 우리 애들은 지들끼리 알아서 노니까 새언니가 밥 챙겨주고 뭐 잠자리만 봐주면 되거든요. 근데 제가 애들을 봐본 적이 없어서 난감하긴 하네요. 난감할 거 없다니까요. 애들이 알아서 다 해서 새언니가 할 것도 없어요. 그리고 제가 애들 뭐 챙겨야 할지 대충 적어서 줄 테니까 걱정 마요. 갑작스런 신우의 요청에 당황스럽긴 했지만 형님을 보고 시댁까지 들려야 한다고 하는 거 보니 뭔 일이 있구나 싶어서 들어줬습니다. 그렇게 약속했던 주말이 왔고 신우의 애들이 여섯 살, 네 살 남자애들이라 조금 긴장이 되긴 했죠. 제 친구들 애들만 봐도 이 나이 때 남자애들의 파워가 장난 아닌 걸 대충은 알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하나도 아닌 둘이 오니까 긴장이 되더라고요. 아니나 다를까 시조카들은 아무리 말을 해도 듣질 않았고 난리를 치며 온 집안을 누비고 다녔습니다. 제 아이들도 아니니 막 혼낼 수도 없고 그렇다고 마냥 오냐오냐 할 수도 없어서 미치겠더라고요. 그런데 더 열받은 건 본인 시조카들이 와서 제가 난감한 상태인 거 뻔히 알면서도 나 몰라라 하면서 누워서 뒹굴고 있는 남편 태도였죠. 지켜보다 화가 나서 남편을 방으로 데리고 들어가서 한마디 했습니다. 당신 티비만 보고 있으면 어떡해? 나 혼자 혁준이랑 혁수 보기가 너무 힘들잖아. 당신 조카들인데 나 몰라라 하고 그러고 있어 지금? 내가 이렇게 애쓰고 있으면 어련히 나와서 도와줄 거라 생각했는데 이게 뭐야 쉬는 날. 정작 나는 쉬지도 못하고 있는데. 그냥 냅둬 알아서도 놀으라고. 지들끼리 애들끼리 노는 거지. 내가 뭐하고 놀겠어? 애들이 계속 놀아달라고 부추잖아. 귀찮으면 앞에 놀이터라도 가서 애들이랑 놀아주고 오던가. 아, 귀찮아. 나도 주말에만 쉬는데 왜 그래 정말? 당신 조카들이 왔는데 왜 내가 모시고 당신이 쉬냐고. 정말 이럴 거야? 이렇게 나 몰라라 하면서 무슨 애를 낳자는 거야? 얘 낳으면 나만 독박육아 할 게 훤히 보이네?
남편이 그렇게 죽고 못 사는 시조카들인데 막상 반나절을 함께 있다 보니까 지친 건지 나몰라라는 태도를 보였죠. 마치 다른 사람을 보는 듯 했고 미래의 모습을 미리 보는 듯 했습니다. 과연 저렇게 이쁘다던 조카들이랑 노는 것도 귀찮은데 본인 자식이라고 다를까 싶은 생각이 들었어요. 애를 빨리 낳자고 노래를 부르던 남편이었고 저 역시 그렇게 하려고 했으나 남편의 태도를 보니 생각이 점점 바뀌게 되었죠. 그렇게 우여곡절 끝에 신우가 오면서 상황은 정리가 되었습니다. 남편과 싸운 건 아니었지만 기분이 좋지 않아서 괜히 서로 딱히 대화도 하지 않은 채 보냈어요. 평범하게 또 하루하루를 보내던 중 제가 좋은 스카우트 제의를 받아서 회사를 이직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한 달 정도 쉴 수 있는 텀이 생겨서 강제 백수가 되어 한 달의 시간을 보내게 되었죠. 그래서 그동안 못했던 것들을 하면서 휴식을 취할 수 있었습니다. 그 휴식조차 허락되지 않은 건지 이 사실을 입사한 남편 때문에 알게 된 신우의 반응은 이제 시작이었습니다. 제가 집에 있으니 평일에도 아이들을 봐달라고 했고 제가 거부를 하자 시모를 앞세워 저를 욕먹이게 했어요. 그 덕분에 저는 시모의 잔소리 폭탄을 들어야 했고 미칠 것 같았습니다. 연수야, 육아는 같이 하는 거야. 같이. 가족들끼리 서로 돕고 그래야지. 너 나중에 애 낳고 어디 가게 되면 누구한테 맡기려고 그러냐? 어? 민정이가 오죽하면 애들 좀 봐달라고 하겠니? 너 일도 안 하고 쉬고 있는데 다 큰 애들 봐주는 게 뭐 어렵다고 그거 싫다고 해. 어머님, 저도 일장이란 게 있잖아요. 뜬금없이 아침에 애들 봐주세요. 이렇게 말하는 건 예의가 아니죠. 적어도 미리 말이라도 했어야죠. 그것도 그렇고 저는 제 애들 낳고 아가씨한테 애 맡길 일 없어서 괜찮을 것 같아요. 정 마음이 불편하시면 어머님이 봐주세요. 저는 혁준이랑 혁수 너무 힘들어요. 야야 연수야, 너 그렇게 싹퉁머리 없는 애였니? 조금 당황스럽네. 민정이가 지금 뱃속에 셋째가 있어. 아직 뭐 말 안 해서 네가 몰랐나 본데 지 몸도 몸이 아닌데 자꾸 시댁에서 부르니까 힘들겠지. 그러니까 애들 좀 봐줘라. 시모는 제게 매정하고 싹퉁머리 없다고 말을 하며 본인 딸만 감싸도는 얘기를 이어갔어요. 왜 제가 이런 소리를 들어야 하는지 모르겠었죠. 정말 싫었지만 셋째까지 가졌고 몸 상태가 좋지도 않다고 하더라고요. 거기다 시댁에 뭔 일이 있는지 시누네 시댁에서 자꾸 호출이 와서 가야 하는 상황이라는 말을 들으니 괜히 또 마음이 약해져서 봐주겠다 했습니다. 매일은 아니더라도 한 번씩은 봐주곤 했죠. 하루는 아이들이 저희 집에 와서 된장찌개가 먹고 싶다고 하는 겁니다. 딱히 요리에 소질도 없는데 당황했죠. 그러나 애들이 먹고 싶다는데 배달로 시킬 수도 없잖아요. 배달 음식은 자극적이라 먹이기도 조금 그랬죠. 결국 급히 마트에 가서 신선한 재료들을 사와서 아주 정성껏 애기 된장찌개 레시피를 검색해가면서 만들어서 먹였습니다. 다행인 건 애들이 너무 맛있게 먹어주는 거예요.
그 산만하고 시끄럽던 시조카들이 앉아서 찌개에 밥을 말아먹는 걸 보니 또 괜히 뿌듯한 마음이 들었습니다. 그렇게 찾아온 평화는 잠시뿐이었고 밥을 먹자마자 거의 집안을 날아다니더라고요. 제가 이렇게 아둥바둥할 때 남편은 애들이 와 있으니 빨리 오라고 하면 오히려 더 늦게 들어와서 저를 더 열받게 했습니다. 아이들을 시누에게 보내고 완전 뻗어서 잤고 그 다음날 아침에 눈을 떠서 핸드폰을 봤는데 깜짝 놀랐습니다. 시누와 시모에게 부재중 톡 문자가 미친 듯이 와 있었어요. 어리둥절한 마음에 시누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그러자 미친 듯이 소리를 치며 말하더군요. 새언니 미쳤어요? 대체 애들한테 뭘 먹인 거예요? 혁수 밤새 토하고 설사하고 난리도 아니었다고요. 네? 애들한테 준 게 된장찌개랑 요구르트 말고는 없는데 무슨 소리예요? 애들 찌개도 자극적일까봐 레시피 다 보고 만든 거고 재료도 마트 바로 가서 사온 건데. 그럼 제가 지금 생사람 잡는다는 거예요? 대체 우리 혁수는 왜 아픈 건데요? 새언니 말고는 없잖아요. 순간 진짜 화가 머리 끝까지 차오르더라고요. 물론 애가 아프니 흥분한 건 알겠는데 앞뒤 상황 파악도 안 하고 막무가내로 애 봐준 제게 소리치며 말하니 열받더라고요. 저기요 아가씨, 지금 너무한 거 아니에요? 제가 뭘 먹인 게 없다고 똑똑히 말했죠. 애가 아파서 예민한 건 알겠는데 이게 지금 뭐 하는 거예요? 그럴 거면 엄마인 본인이 애를 직접 봐야지 어디 무서워서 애 봐주겠어요? 기껏 고생해서 애 봐주니까 돌아오는 말이 겨우 이런 거라면 누가 봐주고 싶겠어요? 저는 시누에게 확 지르고 전화를 끊었습니다. 이어 시모에게도 한 소리 들었어요. 억울했지만 그냥 상종을 말자는 생각으로 아예 생각조차 안 하기로 했죠. 그런데 웃긴 건 그 이후에도 또 본인이 아쉬우니 살살거리면서 저한테 애들 좀 봐달라고 연락을 했습니다. 매번 시댁 때문이라고 말했는데 대체 어떤 시댁이 셋째까지 임신한 며느리를 매일같이 호출할까 싶었어요. 시댁이 아니면 형님이 부른다고 하는데 그걸 부른다고 곱게 갈 성격도 아닌데 왜 저렇게 끌려다닐까 싶었습니다. 새언니 미안한데 내일 모레 애들 좀 봐줘야 할 것 같아요. 형님이 갑자기 또 보자고 하셔서 가봐야 하거든요. 제가 저번에 말했죠. 절대 안 봐준다고. 알아서 하세요. 애초에 아가씨 애들이고 시댁 형님 만나는데 왜 애들을 두고 가려고 해요? 제가 없었으면 어떻게 하려고 했는데요? 자꾸 저한테 의지하지 말라니까요. 다 필요 없고 저 애들 봐주기 싫어요. 무슨 사정을 해도 두 번 다시 안 봐줄 거니까 알아서 해요. 형님이 사정이 있어서 그래요. 새언니, 애들 데리고 갈 상황도 아니고 부탁 좀 할게요. 저번 일은 혁수가 너무 아프니까 제가 눈이 뒤집혀서 그랬어요. 미안해요.
아가씨, 불편하니까 이런 전화도 그만하세요. 더 할 말 없으니 끊을게요. 저는 완강하게 거절했습니다. 그런데 전날 본인 애들을 데리고 왔고 전 황당해서 이게 뭐냐고 물었지만 시누이는 정신없이 애들에게 들어가라고 했죠. 또 신난 시조카들은 소리를 지르며 막 뛰어들어왔고 순식간에 아수라장이 되었습니다. 새언니, 어쩔 수 없어서 데리고 왔어요. 잘 부탁해요. 그리고 애들 조심해야 할 거 제가 카톡으로 보낼 테니까 보고 참고해요. 한 열 가지가 넘는 주의사항들이 있었습니다. 챙겨줘야 할 것들과 피할 것, 뭐 그런 것들이 적혀 있었는데 다 떠나서 미친 거 아닌가 싶었어요. 아무리 생각해도 열받아서 미치겠었죠. 당신 동생한테 전화해서 당장 애들 데리고 가라고 해. 안 그럼 집으로 내가 데려다 놓을 거라고. 이게 대체 뭐하는 똥매너야? 어? 날 얼마나 무시하면 이딴 짓을 하냐고. 나 이번에 가만 못 넘어가니까 당장 전화해서 말해. 둘 사이에 나 좀 냅둬. 왜 나한테 그래? 아, 나도 몰라. 딱 저 말을 듣는데 그냥 주둥이를 딱 한 대만 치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네요. 그렇게 저를 행복하게 해주기 위해서 애를 쓰던 남편의 모습은 대체 어딜 간 건지 겨우 결혼 일 년 차도 안 된 상황인데 이런다는 게 놀라웠습니다. 잡은 물고기에는 먹이를 주지 않는다더니 벌써 잡은 물고기가 된 건가 싶었죠. 어쩌면 아직 아이가 없는 게 정말 다행이구나 싶었던 게 진지하게 이혼 생각까지 했어요. 저렇게 갖은 고생은 제가 다 했는데 시누는 본인 엄마인 제 시모에게 뭐라고 말을 전달했는지 시모는 제게 전화로 난리를 쳤습니다. 너는 애가 왜 그러냐 대체? 어? 시조카들 좀 봐주는 걸로 온 집안을 들쑤시고 난리를 치고 자빠져 있네. 저는 더 이상 못 참고 터뜨렸습니다. 제가 뭘 그렇게 잘못했는데요? 말씀 좀 해보세요. 제 애들도 아니고 시누애를 일주일에 셀 수도 없이 봐주는 사람이 어딨어요. 봐주는 것도 열받아 죽겠는데 고맙다는 말은 들어본 적도 없고 매번 어머님도 난리, 아가씨도 난리인데 제가 좋겠어요 그럼? 제가 시누 똥이나 치우려고 결혼한 줄 아세요? 야, 너 지금 뭐라고 했어? 미쳤냐? 제가 미쳤어요? 그쪽들이 미쳤지? 남편이란 놈은 나몰라라고 제가 무슨 지 엄마나 되는 줄 알고 밥 줘라, 빨래 줘라, 간식 줘라 이러고 있고 시모라는 사람은 지 아들 딸만 챙길 줄 알고 시누라는 건 개념이란 게 있는 건지 그냥 솔직히 그쪽 식구들 상종하기도 싫어요. 그래서 당신 귀한 아들 반납할 테니까 평생 옆에 끼고 어화둥둥 하면서 사세요. 저렇게 확 지르고 그냥 전화를 끊어버렸고 이후 오는 전화를 받지도 않았죠.
어차피 이혼도 하겠다 맘먹었고 시모한테도 지르고 나니까 용기가 더 생겼습니다. 그래서 전 스피드하게 해결하기로 했죠. 아무리 생각해도 시누가 본인 시댁과 형님이 자꾸 보자고 한다는 게 거짓말 같았어요. 촉이란 게 있잖아요. 이혼까지 결심한 마당에 너도 죽었다는 마음으로 시누 남편에게 전화를 해서 대화를 해보니 전혀 그런 일이 없다고 했습니다. 오히려 제가 애들을 너무 좋아해서 봐준다고 알고 있더군요. 그래서 전 시누 남편에게 대화 끝에 시누네 시댁과 형님네 주소까지 알아냈습니다. 그 후 곧장 시누에게 전화를 했어요. 야, 난데 나 지금 너희 엄마한테 니네 오빠 반납했거든? 한마디로 눈에 보이는 게 없다는 말이거든. 그래서 니네 시댁이랑 형님네 가서 한바탕 해볼까 하는데 어때? 뭐라고요? 거기 왜 가 당신이? 뭘 왜 가? 대체 시댁이랑 형님이란 것이 왜 그렇게 널 불러서 날 고통스럽게 했는지 나 이유는 알아야겠어. 억울하잖아. 전화를 끊고 전 정말 바로 시누네 시댁에 갔고 형님이란 사람을 시댁으로 불러놨어요. 제가 보자고 하니 이쪽에서는 꽤나 당황한 상황이었고 시누가 올 때까지 기다렸죠. 안녕하세요. 갑자기 찾아와서 죄송해요. 다름이 아니라 도대체 매주마다 아가씨를 왜 그렇게 부르세요? 그 덕분에 애들을 매일같이 보느라 제가 죽을 것 같았거든요. 결국 이혼하게 되었고요. 새언니 그만해요. 제발. 내가 설명할 테니까. 무슨 말인지 영 모르겠네. 저희는 민정이 애를 부른 적도 없고 부른다고 올 애도 아닌데. 아, 혹시나 했는데 역시나 아니었네요. 이상한 짓거리를 하고 다닌 것 같은데 그건 뭐 그쪽들끼리 천천히 알아보시던가 하세요. 전 그렇게 집으로 돌아와서 남편과 삼 차전을 했습니다. 이때는 이미 시누가 시모에게 알렸고 시모가 남편에게 일러서 남편이 아주 화가 많이 나 있는 상황이었죠. 당신 진짜 이렇게밖에 못해? 거기까지 찾아가서 그러고 나니까 속이 시원하디? 오늘 대체 뭐하고 다닌 거야? 어? 우리 엄마한테는 뭐 이혼은 한 해만에 헛소리하고 민정이 시댁에 가서는 뭔 소리하고 온 건데? 넌 내가 오늘 하루 동안 헛짓거리 한 것 같아? 전혀 아닌데 어쩌지? 나 너 같은 놈이랑 안 살아. 내가 너 니네 엄마한테 버린다고 했고 버릴 거야. 우리 이혼해. 있잖아. 난 니네 가족들이 싸는 똥이나 치우려고 결혼한 게 아니야. 알아들어? 그리고 네 동생이 애들까지 나한테 맡기고 헛짓거리 하고 다닌 것 같던데? 뭐야? 대체 겨우 이런 일로 누가 이혼을 해? 넌 이게 겨우 이런 일로 보이니까 문제인 거야. 알아들어? 넌 내가 말 안 하면 평생 우리가 왜 이혼했는지 그 이유를 모르겠구나? 그렇다고 말해주진 않을 거야. 넌 반성할 자격도 없는 놈이야.
당신 진짜 진심이야? 이혼하겠다는 말 후회 안 해? 드라마 찍냐? 웃기고 있네. 어, 후회 안 하니까 걱정 말고 니네 가족똥은 네가 직접 치우든가 본인들이 직접 치우라고 해. 더럽고 냄새나니까. 전 그렇게 남편과 격한 대화를 마치고 완강하게 이혼을 밀고 나갔습니다. 처음에는 무슨 이런 일로 이혼을 하겠다고 하냐며 제가 정말 하지 않을 거라고 생각한 듯해요. 그러나 시간이 갈수록 제가 확고해 보여서 놀랬는지 붙잡더라고요. 이혼을 절대 하지 않겠다고 난리치길래 소송으로 갈 시 남편이 얼마나 불리해지는지 알려줬습니다. 알려진 이유는 혼인기간이 긴 것도 아니라 위자료나 재산분할을 유리하게 할 것도 딱히 없어서 그냥 빨리 이 관계를 끝내고 싶었거든요. 그래서 나름 저만의 방법으로 설득을 한 거죠. 하루빨리 헤어지도록 말입니다. 이혼 소송으로 가면 불리하단 걸 이해한 건지 협조를 해줘서 나름 수월하게 이혼을 하게 되었죠. 이혼을 하는 과정에서 저는 더 먼저 이혼을 당한 게 시누라서 너무 고소했어요. 분명 뭔가가 있을 거라고 생각했던 시누는 알고 보니 바람을 피고 있었다고 합니다. 제 애기의 수상함을 느낀 시누 남편은 그가 의심되던 행적으로 밟아봤나 봐요. 그런데 바람이 맞았던 거고 뱃속에 있다는 그 셋째도 상간남 아이인지 시누 남편 아이인지도 모르는 상황이라고 합니다. 결국 시누는 남편에게 완전 처참하게 셋째를 임신한 채로 버림을 받았고 첫째, 둘째는 모두 시누 남편에게 양육권을 빼앗겼죠. 능력도 없고 바람까지 핀 시누의 손을 들어줄 리가 없잖아요. 저는 이혼을 하고 오히려 좋은 상황으로 지냈습니다. 마가 낀 듯 하루하루 고통스러웠던 결혼 일 년 정도의 시간과는 완전히 달랐어요. 요즘은 하는 일마다 술술 풀리는 것 같고 드디어 사람답게 사는 기분이 들고 있습니다. 스카웃된 회사에서 제 역량을 발휘하며 살고 있는데 제법 커리어우먼 느낌이 나서 만족스러워요. 나름 돌식녀라 커리어에 더 신경을 쓰게 되더라고요. 저랑 전 남편은 결혼과 동시에 이세 계획을 세울 정도로 아이에 대한 생각이 컸었어요. 그래서 만약 혹시라도 아이가 있었다면 이혼을 쉽게 못했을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아무리 사랑하는 사람이고 없으면 죽을 것 같아도 결국 다 사라지니까 결혼은 신중하게 생각해야 하는 거 맞아요. 그리고 결혼보다 더 신중한 건 임신이라고 생각합니다. 한 생명을 낳는다는 것은 어마무시한 책임감이 뒤따르니 신중해야 해요. 돌식녀로 돌아온 앞으로의 제 삶에 많은 응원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